몸을 날리면서 막아냅니다. 다시 한번 박민규 접어놓고 슛! 골! 박민규의 추가골! 수원FC가 3대1로 격차를 벌려갑니다.
안녕하세요. 박민규입니다. 이번에 전역하자마자 이렇게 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돼서 좀 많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, 저한테는 좀 이번 기회가 아니면은 해외 진출이라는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돼서 좀 팬분들께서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항상 저희 이제 퇴근길에 비가 많이 오는데도 다 비 맞으시면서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이랬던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분을 꼽기가 조금 그런 것 같아요. 너무 다 좋았던 분들이어서. 또 수원FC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경기가 저는 20년도에 딱 그 승강 플레이오프 할 때 경남이랑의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고, 다 열심히 노력해줬기 때문에 지금 수원FC가 너무 좋은 순위권에 있고, 그래서 그때의 경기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어쨌든 제가 수원FC에 있다가 이제 삿포로로 이적을 하는 거여서 제가 가서 또 잘해야지 한국인의 이미지도 좋고 수원FC에 대한 이미지도 좋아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진짜 최선을 다해서 잘할 생각이고요. 그리고 제가 비록 몸은 떠났지만 제가 애정하는 팀이 또 수원FC이기 때문에 멀리서 항상 경기 챙겨보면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